자, 친구들 오른쪽에 보도록 하시면 선생님이 문제 풀 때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할 건데요. 도함수의 정의란 f'x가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가 된다라고 하는 요것을 이용할 겁니다. 자, 문제에 fx 플러스 y가 fx 플러스 fy 플러스 3xy의 x 플러스 y 마이너스 2다. 자, 이것을 만족시킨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 요런 꼴의 문제에서는 x랑 y에다가 간단한 수를 넣어서 문제를 풀게 되겠는데요. 자, 선생님이 x랑 y에 동시에 뭐를 넣을 거냐면 x에 0, y에 0을 넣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좌변에는 f0 플러스 0이니까 f0이, 우변에 x자리에 0이니까 f0 플러스 또다시 f0. 자, 그 다음에 여기에 0이 들어가게 되면 요 항은 사라지게 되고요. 빼기 2가 남죠. 자, 그때 f0이 한 개씩 사라지게 되면은, 자, 이 항을 통해서 우리가 f0이 2다라고 하는 것을 찾아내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할 건데요, 얘들아. 자, f'x라고 하는 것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잖아요. 자, 그때, 자, 요 문제는요, 여기 있는 요 놈을요, 요 위에 있는 규칙에 의해서 쪼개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실 거예요. 그래서 x자리에 x를, y자리에 h를 넣어서 쪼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요, 분자가, 자, limit h가 0으로 갈 때, 자, 분모는 h가 그대로 있는데, 자, 분자에 뭐가 생기게 되냐면, 지금부터 쪼갤 겁니다. 자, fx 플러스 fh가 생기고요. 자, 플러스 3xh에 x 플러스 h가 생기고 빼기 2가, 자, 요만큼이 얘들아, 선생님이 왼쪽에서 쪼개겠다고 한 것을 쪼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 뭐가 달라붙어요? 마이너스 fx가 달라붙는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자, 맨 앞에 있는 fx와 맨 뒤에 있는 fx가 지워지게 되죠. 자, 그때 선생님이, 자, limit h가 0으로 갈 때 h 위에다가는 fh-2만 남겨놓을 거고요. 여기에 있는 요 3xh에 x 플러스 h를 곱한 놈은 h끼리 약분을 하면서 떨어져 나갈 거예요. 그래서 플러스, 자, 3x에 x 플러스 h가 된다. 자, 요렇게 식을 써준 다음에 요 놈을 극한할 겁니다. 자, 그때 여기 뒤에 있는 빼기 2가 여러분들아, 자, 2라고 하는 것이 f0이라고 하는 것을 아니까 요 자리에다가 f0을 넣고 요 뒤에 h 빼기 0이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된다면, 자, limit h가 0으로 갈 때 h 빼기 0분의 f h 마이너스 f0, 자, 플러스 그 다음에 3x의 x 플러스 h로 극한이 바뀌게 되는데, 자, h가 0으로 가는 극한에 의해서 앞에 있는 요 놈은 뭐가 되냐면 f prime 0이 됩니다.
그 다음에 뒤에는 요 h가 0으로 사라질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그 계산 결과가 f'0 플러스 3x 제곱이 된다가 되는데, 자, 얘들아, f'0은 문제에서 6이다 라고 줬죠? 그래서 요 놈이 자, 3x 제곱 플러스 6이 됩니다. 뭐가요? F'x가요. 자, 여러분들아, f'x가 3x 제곱 플러스 6일 때 이것의 최소값을 구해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최소값은 어디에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그쵸? 최소값은 6이다. 정답이 5번 됨을 알 수 있습니다.